친구들, 오늘은 재미있는 풀밭에 왔어요. 그러면 풀밭을 구경시켜드릴게요. 저기는 제가 꽃바 아파트, 여긴 104동이에요. 108동이 보세요. 잠깐만요. 저쪽 여기에요. 보이시죠? 여기에요. 그리고 고구마스틱 과자를 먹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윤주TV도 있습니다.
친구들, 네, 윤재TV도 있어요. 일단 그럼 마스크를 끼고 나가볼게요. 자, 킥보드를 탔습니다. 가볼게요.
윤주TV는 자전거예요.
자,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조금 느립니다. 네, 가볼게요, 더. 네, 여기가 놀이터예요. 잠깐만요. 여기 놀이터.
잠자리를
윤재TV가 잠자리를 잡았어요. 잠자리. 자, 그러면 그네를 타보러 갈게요. 그네 끝내 좋아요. 앉아볼게요. 네, 앉았습니다. 그럼 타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타요. 휴! 친구들 재밌죠? 저 잠자리가 날아갔대요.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누구한테? 나중에 또 잡으면 되지. 왜? 괜찮아. 재밌죠? 같이 그네 타요.